자, 실시간으로 지금 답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부계정, 부계정 이제 부계 받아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발로 뛰는 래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멜론 사라져. 이제 여기 멜론 사라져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 레어가 사라졌다. 좋아요 눌러, 그러니까 본계도 해드릴게요. 본계도 이제 열심히, 본계 이제 그 폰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슬링키라는 부계 태그 해야 돼, 본계 태그 해야 돼. 어, 뭐야? 나 롯데리아 시켰는데. 홀리. 자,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부계에서 진행 중인 그게 있거든요. 부계에서 진행 중인 멜론 앨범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지퍼 내려달라고요? 해주시면 이제 부계요? 네, 부계 있어요. 부계 보관함 탈출 뭐냐고요? 아, 부계정이 있는데, 아, 부계 알려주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안 알려줄게요. 이제 부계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이 멜론에 이제 사라져 좋아요를 해서 이제 태그를 해주시면은 제가 찾아가서, 아니 찾아가서가 아니라 답장을 해드리면서 탈출을 시켜드리는 잠깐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삼백 분 중에, 아, 근데 사실 라방, 제 라방이 그렇게 재밌는 편도 아니고요. 여기 보고 계신 분들이, 아, 폰 케이스요. 여기 폰 케이스. 폰 케이스. 자꾸 지퍼 내려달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이게 여러분들 보기 안 좋아요.